다음 시즌도 프리미어리그와 챔스는 SPOTV에서.
축구대표팀 감독 선임 작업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이임생 축구협회 기술이사가 유럽에 도착해 주요 후보자들과의 접촉을 시작한 것으로 확인이 됐고요. 현재까지 거론된 인물, 거스 포옛 전 그리스 대표팀 감독과 다비드 바그너 전 노리치시티 감독입니다. 포옛 감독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선덜랜드 재임 시절에 기성용과 지동원을 지휘했던 경험이 있죠. 다만 포엣이 최근 맡았던 팀들의 성적이 대부분 좋지 않았다는 점, 또 그리스에서는 2024 유럽 축구 선수권 대회 유로 2024 본선 진출 실패로 동행이 끝났다는 점은 고민해야 될 부분입니다. 자, 다음 후보인 바그너, 2017년 허더스필드의 프리미어리그 승격을 이끌었죠. 최근에는 잉글랜드 챔피언십 노리치 시티를 맡았었는데, 다만 대표팀 감독 경력이 없다는 것이 약점으로 지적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두 감독 외에도 드라간 스토이코비치 세르비아 감독도 검토 목록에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고요. 스토이코비치는 현역 시절 일본 J리그 나고야에서 뛰었고 또 중국 광저우 브리를 지휘해서 동아시아 축구 정서를 잘 이해하고 있는 것이 장점으로 꼽히지만 확실한 전술적 색채는 많이 떨어진다, 이런 아쉬움이 지적되고 있습니다. 이들 외에도 유로 2024 조별리그에서 탈락한 즐라트코 달리치 크로아티아 감독 등 여러 감독들이 협상 대상으로 꼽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. 유럽에서 출장을 마칠 뒤에는 이 이사가 홍명보 울산 HD 감독과 만나서 이야기를 듣겠다, 이런 것들이 취재를 통해서 좀 확인이 됐습니다. 다만 정해선 전 전력강화위원장이 사퇴하고 일부 위원도 이탈을 선언한 상황에서 권한이 없는 이임생 기술이사가 선임 과정을 이끄는 것이 과연 적절한가, 이런 것들에는 여전히 의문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좀 취재를 해봤는데 복수의 축구협회 고위 관계자 SPOTV 뉴스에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. 강화위원회가 압축한 후보들이 뭐 어떤 문제가 있느냐, 한국 거주 등 여러 조건에도 부합한다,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. 제가 한 관계자의 말이 너무 인상 깊었습니다. 영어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What's wrong with it? Why not? 그러니까 이거는 뭐 도대체 무슨 문제가 되겠느냐, 이런 이야기를 한 건데, 정말 국민 정서와는 계속 떨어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좀 많이 아쉽긴 합니다. 어쨌든 빨리 감독을 구해와야 될 것 같고요. 협상 속도가 빨라진다면 이르면 내주 초까지는 확정도 가능하지 않을까, 이렇게 전망이 됩니다. 어쨌든 좀 좋은 감독을 구해와서 9월에 예정된 2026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3차 예선 출발이 매끄러워졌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SPOTV 뉴스 이성필이었습니다.